네, 과연 2인조 최강자는 어느 팀이 될 것인지 이제 최종 결승전 경기가 곧 시작이 되겠습니다. 준결 1위로 올라왔죠. 하한숙 그리고 강대훈조 그리고 4위가 3위를 꺾고 2위를 꺾고 과연 파란의 주인공이 될 것인지 구동철 이영배조의 이제 최종 결승전 경기 여러분 함께 하시겠습니다.
네. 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선수가 하한숙 선수예요. 156cm 구력 11년입니다. 14파운드의 볼을 사용하고 있고요. 이 하한숙 선수는 하모니 클럽 소속입니다. 코스모스 볼링장. 네. 첫 번째 프레임입니다. 늘 초보처럼 겸손한 자세로 볼링을 즐기고 있다는 하한숙 선수인데요. 첫 프레임.
네.
오, 스트라이크입니다. 자, 첫 프레임부터 하한숙 선수가 준결 1위의 어떤 그 위엄을 보여줬어요.
그렇습니다.
네.
구동철 이영배 선수의 투구 내용을 봤기 때문에 뭔가 약간 긴장감이 더할 수도 있겠지만 첫 프레임 잘, 네.
그렇죠. 지금 구동철 이영배 조는 자신들의 플레이보다 더 지금
네. 맞아요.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게, 네, 맞습니다.
플러스에 네, <laughs> 그렇습니다. 자, 구동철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구력 22년 15파운드의 볼 사용하고 있습니다. 3위와 2위를 계속해서 꺾고요. 지금 결승전에 올라왔는데요. 첫 프레임. 첫 프레임. 스트라이크입니다. 과연 이 돌풍 결승전에서 계속 이어질 것인지.
구동철 선수의 샷을 보면 자로 잰 듯한 샷을 한다는 느낌이 너무 많이 듭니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구력이 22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정확도가 그만큼 또 뛰어나고요. 많은 연습량에 만든 결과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준결 1위 팀 하한숙 강대훈조의 이제 강대훈 선수. 아, 구력이 26년이군요. 네.
네.
15파운드의 볼 사용하고 있습니다. 170cm. 선수는 창원에 있는 골든힐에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볼링을, 네, 그렇죠.
네.
아주 침착하게 투구하는 그런 선수입니다.
경상남도 도민체전에도 자주 출전했던 선수고요.
미리 꺾여요.
아, 더블에 도전했습니다만 뭐 아직 초반이기 때문에 뭐 괜찮아요.
네.
약간 어려움이 따를 수 있는 스페어 처리.
맞습니다. 3번, 10번 핀 베이비 스플릿이죠.
네.
투구하는 순간 지금 볼이 미리 꺾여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선수들이 왼쪽에서 빠르게 라인 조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네. 네네. 자, 과연 이 스페어 처리 어떻게 할 것인지.
아우.
아, 왼쪽 핀 하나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네.
초반 기싸움에서 구동철, 이영배 조를 꺾어야 돼요. 준결 1위 하한숙, 강대훈 조는요.
네. 그렇죠. 지금 왜냐하면 탄력을 어떻게 보면 제대로 받은 상태거든요.
그러면 지금 특히 이영배 선수가요, 구력 6년인데 6년 이상의 지금 활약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그렇죠. 지금 자신 있는
와, 더블이에요, 더블.
맞습니다.
연속 스트라이크가 나왔습니다.
이영배 선수 3, 4위 결정전에서는 이렇게 자신이 원하는 지점까지 시원하게 뽑아내는 샷을 많이 못 보여줬거든요.
아, 아니 그리고 피니시까지. 그러니까 지금요 정신이 없어요, 지금은요.
네, 완벽한 샷을 보여주고 있죠. 네.
이영배 선수는 뭐 무조건 핀밖에 지금 보이질 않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지금 이 자신 있는 샷, 자기가 투구를 했을 적에 그게 맞아떨어졌을 경우에는 지금 스윙이 더 자신 있어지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그 상태가 지금 온 거예요.
자, 이제 세 번째 프레임 구동철 선수입니다. 터키에 도전합니다. 이럴 때 구동철 선수도 또 이영배 선수와의 호흡 또 잘, 그죠?
네.
네.
그렇죠. 어우.
네, 터키입니다.
와!
터키. 3연속 스트라이크. 아, 준결 4위의 돌풍은 결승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과연 대이변 파란이 일어날 것인지.
네.
네.
지금 투구하는 순간 바깥쪽으로 빠져나간 것 같아서 지금 구동철 선수가 약간 손을 안쪽으로 당기는 그런 지금 액션을 볼 수가 있었거든요.
네네. 야, 그런데
아, 만들어내네요.
뭔가가 지금 따라주는 어떤 그런, 예.
네, <laughs> 그렇죠.
그러나 냉정한 하한숙 선수의 세 번째 프레임의 투구입니다. 하한숙 선수. 아, 자, 10번 핀이 살짝 움직였는데요.
네.
넘어가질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1-3로 정확하게 공략됐죠. 하한숙 선수 작은 체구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야무진 스윙을 보여주면서 파괴력까지 지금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아, 그럼요. 네. 자신의 별명이 천사와 악마라고 하네요.
네, <laughs> 살벌한데요.
네. <laughs> 그러니까 예.
<laughs> 평소 때는 천사고 혹시 이제 또 이런 승부가 걸렸을 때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오른쪽 나이스 커버.
네.
네. 이제 네 번째 프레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번째 프레임에서 저는 이 선수가 진짜 궁금해요. 이영배 선수가 과연 이 돌풍을 어디까지 계속 이어나갈 수 있을 것인지.
네.
자, 4bagger에 도전합니다. 4연속 스트라이크.
오늘 단 한 번의 실수 없는 경기를 진행하고 있는 이영배 선수입니다.
자, 4bagger, 4bagger. 아, 자, 이 약간의 그 힘 조절이 결국 마지막에 가서 이렇게 결과가, 그러니까 결국 10번 핀이 넘어가지 않았어요.
아!
네.
우측 레인에서 이영배 선수가 아주 자신 있는 샷을 계속 보여줬습니다. 우측 레인은 지금 선수들이 파악하기가 쉬워요. 하지만 왼쪽 레인은 너무 지금 애매한 상황이거든요.
네. 네네.
좀 더 많이 돌고 어느 지점에서는 빨리 꺾이기 때문에 지금 이영배 선수가 자신이 원하는 지점보다 바깥쪽으로 뽑아냈어요. 그런데 지금 밀려 들어갔거든요.
자, 스페어 처리. 아, 아쉽습니다.
아,
핀 하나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네. 네, 4bagger까지 갔다면 분위기가 점점 달라질 수 있는 이런 상황이었는데요.
네.
자, 이렇게 잠시 상대가 주춤할 때 강대훈 선수가 여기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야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기회가 왔습니다.
그러면
네, 아주.
강대훈 선수 아주 침착하게 충분히 시간을 가진 다음 네 번째 프레임.
아, 어우!
자, 이렇게 되면 강대훈 선수 다시 또 두 핀을 남겨두게 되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1-3 쪽으로 공략이 아주 잘 됐다고 생각했는데요. 마지막에 빠르게 꺾여 들어가면서 4번, 9번 두껍게 공략됐을 때 남을 수 있는 스플릿이 남았거든요.
네네.
이게 뭐가 잘못된 건 아닌데요. 지금 아주 미세한 차이예요.
스페어 처리.
잡나요?
아, 아쉽습니다. 강대훈 선수가 하한숙 선수를 도와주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네. 자, 네 번째 프레임까지 투구를 마쳤고 이제 다섯 번째 프레임이 시작되겠습니다. 자, 구동철 선수가 다섯 번째 프레임. 아, 스트라이크!
아!
<laughs> 네. 손으로 막 왼쪽으로 <laughs> 가야 된다고.
<laughs> 가라고, 네.
네.
오른쪽 레인에서는 지금 완전 칼 같은 샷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대단한데요. 흔들림 없는?
집중력을 네, 가지고요.
네. 그렇죠.
한 프레임 한 프레임. 지금은 최종 결승전 경기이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더욱더 집중력이 필요한.
네.
자, 강대훈 선수가 지금 제 컨디션을 지금 찾지 못하고 있어요. 네, 여섯 번째 프레임.
그렇죠.
아, 여기서 스트라이크 한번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그게 참 어렵네요.
아, 맞습니다.
그죠? 네.
라인에서 많이 빗나가는 게 아니라 지금 아주 미세하게 빗나가면서 지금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좀 더 안타까운 느낌이 듭니다.
네. 핀 하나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강대훈 선수 여섯 번째 프레임 스페어 처리.
네.
그렇죠.
일단 스페어 처리 성공하면서
이전 경기처럼 네, 높은 점수가 지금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지는 않지만 선수들이 지금 끝까지 자신의 점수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강대훈 선수. 네. 네. 자, 이영배 선수의 이번 투구가 아주 중요합니다.
네, 우측 자신 있는
더블로 가느냐, 더블, 더블. 아, 좀 일찍 꺾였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전 투구보다 지금 스피드가 빠졌어요.
네.
일찍 꺾인 것은 지금 스피드로 기름을 이기지 못하고 지금 미리 그렇죠.
그러니까 치고 나가야 되는데 나가지 못하고 있다는 말씀이죠, 그죠?
맞죠.
네.
아, 아쉽네요.
8개 핀이 쓰러졌고요. 2핀이 남아 있습니다.
네, 자신 있는 지금 풀스윙 보여줘야 됩니다. 단 한 번의 미스가 없었던 오늘 이영배 선수.
아, 여기서 자, 이영배 선수가 갑자기 좀 집중력이 떨어지는 어떤 느낌이에요.
아,
그죠?
맞죠?
네.
네, 약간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몇 프레임 남지 않았기 때문에 올려야 돼요.
네. 최선을 좀 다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직도 자신들에게 기회가 있어요. 네. 1위를 꺾을 수 있는
네.
구동철 선수가 구력이 22년, 이영배 선수가 구력이 6년. 아무래도 구동철 선수가 잘 리드를 해줘야 되겠죠. 이영배 선수에게.
네.
이제 일곱 번째 프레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준결 4위 구동철 이영배조의 구동철 선수입니다. 아, 구동철 선수는요.
아, <laughs>
오히려 구동철 선수가 최종 결승전 와서는 더욱더 집중도가 높아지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구력은 역시 무시 못하고요. 구동철 선수의 투구를 보시면 아주 기본이 탄탄한 느낌을 많이 받을 수가 있어요.
네. 지금 결승전에서 구동철 선수는 모든 자신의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를, 네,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영배 선수가 조금만 도와주면 구동철 선수의 플레이가 더 빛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반면에 이 하한숙 강대훈조는 하한숙 선수가 지금 혼자서 묵묵히
<laughs>
분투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프레임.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네.
아.
근데 역시 이 경기 내용에서는 2인조 경기이기 때문에 혼자서 아무리 경기를 잘 풀어나가도 다른 한 명의 선수가 또 도와주질 않는다면 좋은 점수가 나오기 어려워요.
네.
네.
그렇습니다. 또 준결승전 점수를 보면 잘 쳤던 선수가 지금 결승전에 또 못 치는 <laughs> 경우도 있고 막 이렇기 때문에 아.
그렇죠. 네. 자, 다시 한번 이영배 선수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더블로 가느냐? 더블, 더블!
오!
아, 이번에는 스피드가 좀 있었어요.
맞습니다.
하지만 핀 하나가 남았습니다.
그렇죠. 선수들의 스피드가 빠지고 지금 뭐 늦춰지고 빨라지고 이런 <laughs> 것들도 저희도 이제 여기서도 가늠이 될 정도의 네, 샷이 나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집중도가 떨어진 게 아닌가 하는 의심도 해보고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보이죠? 네. 네.
지금 다시 몇 프레임 남지 않았기 때문에 마지막 최선의 피치를 끌어올려야 됩니다.
자, 스페어 처리 아주 중요하고요. 네, 나이스 커버.
잡아주고요.
아직도 몰라요. 양쪽 모두.
네, 그렇죠.
네.
여기서 강대훈 선수가 더블을 만든다면 몰라요, 또.
네.
<laughs>
역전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서 반드시 네.
필요합니다. 지금이 이제 딱 그 타이밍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결국 마지막에 누가 깔끔하게 마무리를 잘 하느냐.
네.
네. 이게 앞서 벌어졌던 경기에서들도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왔어요. 마지막 마무리가 잘 되지 않았기 때문에 네, 경기를 내주는.
그렇죠.
자, 강대훈 선수가 한번 스트라이크를 노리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프레임.
오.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와!
결정적인 순간에
아.
분위기를 완전히 바꾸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순순히 내주지는 않겠다 하는 하한숙 강대훈 조죠.
그러면 네, 구력이 26년입니다. 네, 강대훈 선수가.
그렇습니다.
네.
강대훈 선수도 집중력 하나는 또
그러면 아홉 번째 프레임 구동철 선수는 마지막 최종 결승에서 지금 모든 프레임, 자신이 맡고 있는 프레임에서 모두 스트라이크였어요. 지금 스트라이크 4개째. 만약 이번에 성공하면 스트라이크 5개.
네. 5개.
네. 긴장된 순간. 자, 스트라이크로 가느냐? 아.
아, 10번 핀.
자, 이번에 1번, 3번 존으로 분명히 가긴 갔어요. 네.
네. 아, 지금 엄지가 빨리 빠지면서 중약지가 약간 덜 걸린 느낌을 받았거든요, 제가.
네.
아니나 다를까 지금 10번 핀은 빼내지를 못했습니다.
지금요, 양쪽이 정말 치열한 지금 머리 싸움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투구한 다음에 계속해서 점수판 지금 스코어보드를 계속 보고 있거든요.
계산을 해가면서 지금 선수들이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자, 구동철 선수의 이번 스페어 처리는 진짜 중요합니다.
잡고요.
네, 나이스 커버. 이렇게 되면 이제 마지막 10번째 프레임에 강대훈 선수와 이영배 선수 두 선수가 이제 투구를 하게 되는데요. 앞서 소개해드린 대로 26년 구력의 강대훈 선수 그리고 6년 구력의 이영배 선수가 정말 부담감을 가지고 마지막 프레임에 투구를 하게 됩니다.
핀차가 구동철 이영배 선수가 20핀 정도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하지만 잘못하면 엎어질 수도 있는 점수 차기 때문에 끝까지 지켜봐야 돼요.
몰라요. 저희가 오늘 3, 4위 또 바로 조금 전 경기에서도 네.
네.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계속.
자, 마지막 10번째 프레임입니다.
아, 이렇게 되면 네.
아, 이렇게 되면 진짜 어렵습니다. 네. 스트라이크가 나왔어야 되고요.
강대훈 선수는 터키를 기록을 하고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그럼요. 네.
아, 아쉽네요.
자, 이렇게 되면요. 정말 집념의 준결 4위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오늘 2인조 최강전 경기에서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오!
자, 오른쪽 빈 두 개.
두피.
이렇게 되면 투구가 모두 끝났죠?
네.
하한숙 강대훈조는 160점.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아, 빠르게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평균 점수가요. 이 선수들이 223점이에요.
네.
근데 160점. 자, 이영배 선수의 10번째 프레임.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아, 정말 돌풍의 주역이네요. 이영배 선수. 네.
이영배 선수 오늘을 잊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네.
어떻게 보면 데뷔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럼요. 예, 구력이 6년, 어떻게 보면 길면 길고 또 짧으면 짧은 기간이에요. 하지만 오늘 출전한 선수들과 비교하자면 정말 이영배 선수가 구력이 그렇게 길지 않은 가운데서도 자신의 역량 모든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더블로 가나요?
그렇습니다.
네!
와!
불이 붙었어요. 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실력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돼요.
또 경험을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게 그냥 혼자서 그냥 연습하면서 하는 게 아니라 이 텔레비전 카메라 앞에서 또 많은 관중들 앞에서 이 조명 앞에서 할 수 있는 이런 경기, 이런 경험.
네. 그렇죠.
아, 큰 경기, 이 배짱과 함께 나도 한번 해봤다는 어떤 그런 자신감이 이영배 선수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그렇죠.
자, 마지막 보너스 투구 7개. 자, 이렇게 해서 구동철 이영배조 199점입니다.
네.
하한숙 강대훈조 160점, 199대 160으로 준결 4위가 준결 1위를 꺾고 최종 결승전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야, 정말 대단한 준결 4위 구동철 이영배조.
네. <laughs>
아, 어떻게 보셨어요?
네, 저희가 세 경기를 지켜봤습니다.
네.
3, 4위전, 2, 3위전, 최종 결승전까지 구동철 이영배조와 치르는 것을 보면서 역시 대단한 집중력을 보여주고 안정적인 또 경기 내용을 보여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평소 때 그만큼의 볼링에 대한 애정과 연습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 중요한 순간에 쳐낼 수 있고 또 해낼 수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가져봅니다.
그렇죠. 네.
오늘 출전한 선수 모두 수고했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네, 오늘 2인조 최강전 경기를 여러분과 함께 쭉 지켜봤습니다. 준결 4위가 1위를 꺾고요.
네.
아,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예. 다시 한번 구동철 이영배 선수에게 축하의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네.
자, 오늘 MBC 스포츠 중계석 이곳 대연 킴스 볼링장에서 벌어진 펠리아배 전국 볼링대회 특별 경기입니다. 2인조 최강전 김경희 해설위원과 함께 지켜봤습니다. 여러분.
네.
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박경희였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펠리아럭스에서 상품권을 드립니다.